안녕하세요, 성수돌입니다. 에이자 윌슨 선수의 첫 번째 시그니처 A1이 발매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나이키 공홈에서 이 에이자 윌슨 선수의 첫 번째 시그니처 A1의 사이즈 표기가 과연 남자 사이즈인지 여자 사이즈인지 요거에 대한 논란과 궁금증이 있습니다. 야, 그거 남자 검색해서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남자 사이즈지. 야, 너 진짜 모른다. 야, 진짜 무식하다. 응? 여자 선수 시그니처니까 당연히 여성 사이즈 표기일 거야. 요렇게 싸우시는 분들을 제가 요렇게 물끄러미 보다가 싸우고 계시더라고요. 문득 저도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야, 이게 진짜 이거 보니까 아무런 얘기가 없는데 남자 사이즈인 거야, 여자 사이즈인 거야? 자, 그래서 제가 또 누굽니까? 대신맨 아닙니까? 대신맨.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어차피 인생은요, 반반입니다. 성공이냐 실패냐, 남자냐 여자냐, 주식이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미래에 내 여자친구가 내 와이프가 예쁠 것이냐. 아, 요거는 아니다. 요거는 확률이 많이 떨어지네요. 예. 어쨌든요, 어차피 인생은 반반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계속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야, 어차피 반반인데 요거 재밌겠다. 자, 남자냐 여자냐, 과연 여자 사이즈냐 남자 사이즈냐, 남자 사이즈냐 여자 사이즈냐, 계속해서 고민을 하다가요, 결국에는 저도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과감하게 남자 사이즈일 것이다. 남자 사이즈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제 원래 정 사이즈인 275를 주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렇게 오늘 택배가 배달이 왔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과연 여자냐 남자냐, 그 사이즈 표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과연 나이키는 우리를 낚을 것인가 안 낚을 것인가, 요거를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자리에서 언박싱을 해갖고, 저도 모릅니다, 결과를. 바로 언박싱을 해가지고요, 과연 나이키 공홈의 사이즈가 남자 표기인지 여자 표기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반반입니다. 여자냐 남자냐, 남자 사이즈냐 여자 사이즈냐, 내일은 주식이 오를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일 주식이 오를 거냐 말 거냐, 둘 중에 하나죠. 자, 갑니다. 요즘에 계속해서 좀 되는 일이 없었는데 이것마저 안 되진 않겠죠. 오, 요거 사이즈를 보기 전에 박스 예쁩니다. 박스 예쁩니다. 사이즈 봅니다. 자, 남자냐 여자냐, 여자냐 남자. <gasps> 여자네, 이씨. 여자 사이즈입니다. 예. 에이자 윌슨의 나이키 공홈 표기는요, 제가 275를 시켰는데요, 270, 남성 기준 270이 배달이 왔습니다. 여자 사이즈 표기였습니다. 아, 되는 일이 없네요. 그럼 그렇죠. 예, 되는 일이 없습니다. 다시 요거 이렇게 잘 넣어가지고요, 그대로 들어가. 저는 요거 반품하고요, 반품하고 다시 제 정 사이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럼 그렇지. 반반은 무슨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금방 요거 반품하고요, 다시 돌아올게요. 반품하러 갑니다. 예, 되는 거 하나도 없네요. 예.